자비스. 키야! 오늘은 진짜 정통 까르보나라 만들어 볼게요. 관찰레. 약간 꾸덕꾸덕하네. 이앗 이앗 타 타 타 타 타. 와우. 천천히 기름을 뽑아줄게요. 기름을 제거해주세요. 기름은 한 2큰술 정도만. 관찰레가 엄청 짜니까 소금을 평소보다 반만 넣으세요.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 여기 면수 반 컵. 기름이랑 한번 섞이게 맹물도 반 컵. 팬에서 면을 2, 3분 더 끓여주세요. 통후추. 통후추를 한번 볶아주면 향도 더 올라오고 훨씬 바삭해져요. 예? 미정아, 연미정! 노른자 2개에 흰자 하나 쓸게요. 이앗 이앗 자베스. 이앗 앗. 오. 지금 이게 뜨끈뜨끈할 때 소스를 바로 넣어주면 안 돼요. 한번 팬에 식혀주세요. 어느 정도 식었으면 천천히 계란을 익혀주세요. 베이컨이랑은 뉘앙스가 다르네. It's good.